미래에 대한 막무가내식 예상이 아니라 실제 해외의 사례를 바탕으로 한 한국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 이 책을 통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분명히 굉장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인간은 항상 미래에 대해서 알고 싶어 합니다. 그거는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특히 그러한 성향은 연말에 되게 강해지는데요. 보통 신년 운세를 보러 간다던가 점을 보러 간다던가 기타 등등의 방법으로 내년의 운세에 대해서 맞춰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미래는 예측 불허. 어느 누구도 어떤 방법으로도 미래를 알 수 있다고 단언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사회 트렌드의 변화에 대해서는 어떨까요? 지리적, 사회적, 제도적 이유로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흥하지 못하고 있지만 세계의 주요 도시에서 포착되고 있는 최신의 비즈니스 트렌드를 보게 되면은 우리 한국의 미래 트렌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 한국의 이천이 년 트렌드를 예측할 만한 실마리가 될 수 있는 책이 한 권 있습니다. 전 세계 팔십사 개국 백이십구 개의 도시에서 KOTRA 현지 무역 현지에서 체험한 최신의 세계 트렌드, 칠 년 연속 경제 분야 베스트셀러 한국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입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소개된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읽어보면 우리나라가 사 차 산업혁명에 있어서 얼마나 뒤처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각종 규제와 집단의 이익에 부딪혀서 정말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나라이지만 이제 좀 막혀 있는 게 안타까워요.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유 자동차 시장이 있습니다. 흔히 동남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발전이 느리다, 이렇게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 차 산업혁명, 그 중에서도 공유 자동차 시장에서는 완전 다른 세상입니다. 다들 우버나 그랩, 타다 같은 공유 자동차 서비스에 대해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요즘 필리핀이나 베트남 여행을 할 때는 사실 택시 요금을 사기당할 것 같은 걱정은 거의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스마트폰에서 우버만 부르면 되고 그랩만 부르면 되기 때문에 내가 가야 될 노선, 내가 가야 될 요금을 미리 알고 그랩카 또는 우버를 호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금에 대한 사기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그 공유 자동차 시장이 발전하다 못해 하늘로까지 뻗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공유 자동차를 넘어서 공유 헬리콥터까지 등장했기 때문이죠. 아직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대중적이진 않지만 관광객들이나 특별한 사진을 남기고 싶어하는 신혼부부, 그리고 정말 급한 비즈니스맨들이 이용하는 서비스로 점차 수요처를 늘려가고 있다고 합니다. 각종 규제와 집단의 이익에 벽에 막혀서 전혀 발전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공유 자동차 시장과는 정말 다른 트렌드를 보여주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도 지금은 막혀 있지만 분명 이 공유 자동차 시장이 열릴 수밖에 없는 것이 세계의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모빌리티 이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전동 킥보드인데요. 미국 대도시에서는 교통체증을 피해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정장을 입은 채 출근하는 사람들을 심심치 않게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칠 년도부터 미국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전동 킥보드 대여 서비스가 성행을 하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우버 같은 자동차 공유 회사뿐만이 아니라 포드 같은 완성차 제작 업체도 그 시장에 뛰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 시장이 얼마나 커졌는지를 보여주는 예가 우리나라 서울의 삼분의 일 정도 하는 워싱턴 디씨에 무려 일곱 개의 킥보드 대여 업체가 성행하고 있답니다. 진짜 이게 돈이 되는 것 같아요. 그중 단연 선두 업체는 캘리포니아에서 시작한 버드라는 업체라고 합니다. 빠르고 간편한 대여 서비스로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삼십 초 만에 대여를 하고 반납을 할 수 있는 굉장히 빠르고 쉬운 시스템이라고 해요. 그 덕에 바쁜 출근 시간에 시간을 아껴야 되는 직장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또한 기본 요금 일 달러에 분당 영 점 일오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백 원 정도 한다고 해요. 택시에 비해 굉장히 저렴한 요금으로 금전적으로도 이득이고 요새 트렌드인 친환경과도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전동 킥보드는 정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당장 강변의 자전거 도로만 하더라도 굉장히 많은 전동 킥보드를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와 동시에 해결해야 될 문제들도 많이 산적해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현실입니다. 우선은 가장 급한 것이 안전과 직결되는 법규와 제도의 부재입니다. 최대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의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도로에서만 주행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는 안정성과 사용성을 절감시키는 실정에 맞지 않은 법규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전동 킥보드 보급률이 높은 유럽이나 아니면 북미의 나라들을 보게 되면은 이미 전동 킥보드를 위한 법규들이 하나 둘 마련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예를 들면 시속 십 킬로미터에서 십오 킬로미터까지 제한을 하지만 인도에서 달릴 수 있는 유럽 국가들이 있고, 미국 엘에이에서는 자전거 도로에서도 전동 킥보드를 탈 수 있도록 허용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회 변화에 맞춰서 법규 또한 걸맞게 진화를 하고 있는 것이죠. 다행스럽게도 우리나라에서도 편의성과 신속성을 무기로 한 전동 킥보드를 위한 법규들이 하나 둘 마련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전동 킥보드 시장에 대해서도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요즘 우리나라 최대 이슈 중에 하나가 엄청나게 떨어져 버린 출산율이 있습니다. 영 점 팔 명이라던가? 와, 두 명이 결혼했는데 영 점 팔 명. 와, 이거 진짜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러한 현상의 원인을 찾아보게 되면은 워킹맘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사회가 있기 때문입니다. 일과 육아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해결하기 위해서는 사회적인 도움이 분명히 필요한 것이죠. 그런데 미국에 굉장히 획기적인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모유 운송 서비스 밀크 스토크입니다. 서양에서는 황새가 아이를 물어다 준다는 그런 민담이 있다고 해요. 그 황새가 영어로 stork, 그래서 밀크 스토크, 밀크를 배달하는 황새라는 뜻의 밀크 스토크라는 이름으로 모유 배달 서비스가 미국에서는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합니다. 모유 같은 경우에는 온도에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배송 시 온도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된다고 해요. 밀크 스토크는 그 점을 굉장히 잘 파악해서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는 특별한 모유 수유 가방을 개발을 하였고, 굉장히 간단한 서비스 신청 방식을 무기로 하여 어, 미국 내 유능한 여성 인력들의 마음에 파고들었다고 합니다. 어, 일부에서는 가격이 비싸다는 의견도 있다고 해요. 하지만 회사에서 복지 차원으로 밀크스토크를 지원하는 회사도 늘어나고 있고, 가격을 떠나서 모유 수유와 커리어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워킹맘들의 고민을 해결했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천이 년 한국의 사회에서도 워킹맘의 니즈를 파악하고 파고들 수 있는 산업이 조금 더 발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 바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는 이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인데요. 저는 웨어러블 시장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이어폰에서 말이죠. 에어팟 프로에서 그 출발을 끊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에어팟 프로는 transparency 모드, 그러니까 투명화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어폰을 귀에 꼽는다 하더라도 외부의 소리를 그대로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 말은 즉슨 이어폰을 빼지 않더라도 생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웨어러블, 입고 있을 수가 있는 거죠. 이때까지 우리는 웨어러블이라고 하면은 뭐 스마트 밴드나 스마트워치 같은 이렇게 손목에 차는 것들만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귀에 꼽는 스마트 웨어러블 기기들이 하나둘 나올 것입니다. 바로 에어팟 프로처럼 말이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배터리 성도 늘어나야 될 것이고 착용감 또한 지금보다는 좀 더 좋아져야 될 것입니다. 이 점만 파악이 된다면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이 삼십이만 원짜리 에어팟 프로가 없어서 못 사는 실정이지 않습니까? 굉장히 비싼 고가의 요금이지만 분명히 이 웨어러블 시장에는 사람들이 돈을 쏟아 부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요새 이어폰 주식을 찾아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미래에 대한 막무가내식 예상이 아니라 실제 해외의 사례를 바탕으로 한 한국이 열광할 세계 트렌드, 이 책을 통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분명히 굉장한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는 실제로 전동 킥보드가 굉장히 성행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전동 킥보드 컨텐츠도 한번 마련을 해봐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해보는 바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이 채널 스멀샵의 다른 이야기가 듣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하기 누르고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하고 좀 더 즐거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